어릴 때부터 꿈이란 게 뭔지 몰랐어요. 저는 영화가 좋으니까 그냥 무조건 달려들었거든요. 저는 조희문입니다. 영화를 공부했고 영화를 평론하고 있고 기자 생활도 좀 했고요. 어떤 영화에 관한 만드는 거 빼놓고 모든 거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조희문은 생각하면은 그냥 영화에 미친놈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릴 때 그러니까 만화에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만화를 보면은 스토리를 꾸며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그 묘사를 하려면 어떤 장면을 그려내야 돼요. 그래서 이 만화에 도움이 된다고 영화를 보다가, 그러니까 만화에서 영화로 옮겨간 거죠. 그 단체 관람을 간 영화가 있어요. 근데 007 나온 4편째 썬더볼 작전이라는 영화인데, 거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장치들, 장비들 이런 게 아주 어린 눈에 새롭게 보이고 영화가 되게 재미있더라고요. 이제 그걸 계기로 아주 영화의 흥미가 확 살아올랐죠. 그 다음부터는 닥치는 대로 영화를 다 봤어요. 나는 공부하고 싶은데 뭐 배우 할 거냐 그래. 아니, 내가 이 얼굴에 배우를 하겠냐고. 제가 91년도에 학위를 받았는데요. 그때만 해도 영화를 이제 공부한다는 생각이 없을 때예요. 그 영화가 또 사회적으로 그렇게 큰 평가를 받고 있지도 않고, 그래서 소위 뭐 딴따라니 뭐니 이제 그때는 아주 그러니까 좀 비하해서 평가를 받고 있을 때죠. 제가 이제 학위를 받았을 때 그 영화의 어떤 그 학문이 들어왔다, 이렇게 시작이다, 이런 평가가 덧붙여져서 이게 실제로 과도하게 제가 좀 평가를 받았죠. 그래서 뭐 영화학 1호 박사다 이런 말도 듣고 있는데요. 덤으로 받은 평가라고도 할 수 있죠. 지금은 박사들이 꽤 많습니다. 남이 안 할 때 이제 개척한다는 의미가 있었죠. 그게 나름대로 이제 굳이 의미를 부여한다 그러면 저부터 이제 영화의 어떤 그 학문 시대가 시작됐. 그러니까 영화를 공부로 바라보고 이제 그 토론이 시작되는 계기가 됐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 영화를 공부할 때 가장 관심 갔던 게 영화가 과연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정착을 하고 성장했는가, 그 과정을 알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총론적인 얘기는 맞는데 뭐 기록에 의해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옛날 원로들이 자기 기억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언제 영화가 들어온지, 그러니까 1898년도부터 1906년까지 뭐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시기가 달라요. 그래서 내 그때 이제 의문이 영화가 들어온 시기가 왜 이렇게 다른가 이게, 그리고 또 무슨 이유로 들어왔는가, 이런 것도 다 다르고 이제 이걸 찾아보니까 영화가 이제 뭐 황실에서 상영된 기록도 있고 담배 선전에 사용된 것도 있고, 제가 확인한 바로는 담배 회사가 영화가 인기가 높으니까 광고에 활용하기 위해서 영화를 이용한 거예요. 내용은 굉장히 비슷하게 통할 수 있지만 순서가 바뀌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면 앞에 이야기의 단서가 엄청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전개되는 과정도 달라지고 성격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과정을 연구했죠. 그래서 제가 주로 관심 갖고 연구한 거는 초창기 한국 영화 발달사. 그래서 그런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90년대에는 그 스크린 쿼터에 관한 논쟁이 치열했는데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한국 영화가 미국 영화한테 잠식당하고 있다. 그래서 한국 영화를 보호해야 된다는 논리인데요. 난 오히려 보호할수록 한국의 발전은 오히려 더 나빠진다. 뭐 이런 그 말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영화를 강하게 키우려면은, 한국 영화 발전하려면 오히려 개방해라, 제한을 두지 마라 하는 논쟁이었는데, 그 당시에 많은 쪽에서 아주 그 매국노 같은 대우를 받았죠. 비난도 많이 받고 심한 공격도 받고 그랬는데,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영화법이라든지 등급의 전용관, 뭐 등, 그런 것들에 관한 논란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영화가 이제 변화하는 시기거든요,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변화하니까 기존의 어떤 그 관습처럼 고정되어 있던 그 가치나 기준에 대해서 새로운 방식을 요구하게 되고, 그게 이제 어떤 그 기존의 가치관하고 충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막 논란이 많이 생겼죠. 그런데 지금 이제 와서 보면은 한국 영화는 세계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국 문화가 그 한류라고 얘기해서 아주 세계적인 선풍을 일으키고 있어요. 정말 우리 시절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꿈도 꾸지 못했던 일들이 현실화되고 있거든요. 그때 한국 영화를 보호해야 된다고 했던 사람들이 지금의 모습을 보면 과연 느끼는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한국 영화를 발전하는 방법을 놓고 이제 서로 다른 얘기를 한 건데, 결국 어느 쪽이 옳으냐 하는 것은 개방을 하고 경쟁을 하는 것이 힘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보호하고 감싼다고 해서 그게 자기 문화를 사랑하고 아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수원은 화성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유산이 있어요. 수원 화성은 아주 좋은 그 소재였지요. 서울에서 가깝고 시설도 이만하게 갖춘 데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자주 한국 영화의 수원 화성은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더불어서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게, 과연 그러면 수원을 배경으로 만든 영화들이 어떻게 있는가, 더 옛날에도 있는가, 이런 걸 찾아보면서 일제시대에는 수업료라는 영화가 복원되기 전에 화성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또 그 60년대에는 사랑방손님과 어머니라는 영화에서 또 이게 화성이 무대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홍상수 감독이 만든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에는 수원 행궁이 무대가 돼요. 그래서 행궁의 아주 그 자세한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이런 걸 보면은 수원의 그 화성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왔는지도 살펴볼 수 있어요. 또 더불어서 수원이 변화를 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영화는 이거 도서관입니다. 단순히 지나간 얘기가 아니고 옛날을 살펴볼 수 있는 살아있는 도서관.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은 영상으로 기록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옛날 영화는 지금에 와서 옛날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의 영화는 세월이 지난 다음에 다시 지금의 수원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죠. 그런 점에서 영화는 도서관이고 자료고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저도 나이가 있게 되고 이러니까 힘이 있을 때 뭔가 좀 이게 알고 있던 것들을 좀 정리해 두자. 그러니까 뭐 자료도 그렇고 알고 있는 지식도 그렇고 이래서 책을 좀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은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남기지 않으면은 그냥 그대로 또 그것도 사라져 버릴 거거든요. 사라지기 전에 누군가에게 전수를 할 수 있도록. 그러면 아, 이 시대에 이러이런 생각들을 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길이 있겠죠. 영화 평론이라는 거는, 영화는 결국 사람 이야기거든요. 좋은 영화를 만나면 반갑고, 또 영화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은 괴롭고 그렇죠. 영화를 보되 자기 기준으로 자기 스스로 이렇게 보는 훈련을 하세요. 남 얘기를 따라갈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영화를 보고 즐기세요. 영화는 여러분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영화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영화가 여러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니까 마음 놓고 즐기세요.